안녕하세요. 우정 패밀리티비 정은숙입니다. 사실 구월 초 사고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달 넘게 일을 전혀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저의 수입이 멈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저는 고객들의 유전자 검사 결과를 컨설팅해주는 디엔에이 컨설턴트잖아요. 저희 고객들은 유전자 검사 후에 저에게 컨설팅을 받고 고객들의 유전자에 맞는 영양을 스스로 주문하거든요. 제가 비록 일을 못했어도 자리에 없었더라도 저의 수입은 자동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어, 이건 비밀인데요. 어, 일을 못한 구월 수입이요, 팔월 수입보다 조금 더 <laughs> 많았다라는 거 놀랍지 않으세요? 요즘 시대에 건강과 수입을 연결하는 새로운 일, 일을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멈추지 않은 저의 수입의 비밀, 저의 비즈니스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 어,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어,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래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